자, 서답형 5번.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졌을 때 이거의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대. 근데 요런 똑같은 모양들의 곱을 구하라잖아. 근데 보통은 요 문제가 인수분해가 돼서 요런 모양이 나오도록 했는데 얘는 나오지가 않아. 그래서 이 모양을 좀 억지스럽게 찾아줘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 x 3승 플러스 3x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요 모양으로 나눴을 때, 다시 말하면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뭐가 되는지 좀 찾아줘야 돼. 그래서 x를 곱하면 x의 3승 4x의 제곱 플러스 x고 빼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x제곱이 될 테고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가 되겠네. 그래서 여기서는 마이너스 1을 해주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니까 위에서 빼주면 없어지고 빼주면 얘가 x, 빼주면 더하기가 돼서 빼기 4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x의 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마이너스 1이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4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는 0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는 0이 되는 거지. 그럼 이 식을 변형해서 얘를 우선 저쪽으로 넘기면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1에다가 x 마이너스 1이 얘가 넘어가면 4 마이너스 x란 모양이 돼. 그치? 우리가 찾는 모양은 얘니까 얘가 이제 내려가야 되는데 얘가 우선 분모로 가려면 0이 아니어야 되잖아. 근데 x에다 2를 넣어도 0이 안 되기 때문에 아, 근이 0은 아니기 때문에 얘는 0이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찾는 요 x제곱 플러스 4x 더하기 1의 모양을 요게 밑으로 간 x 마이너스 1분의 4 마이너스 x 이렇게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는 거야. 그치? 또 하나는 재밌는 게 요거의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니까 얘를 또 다시 쓰면 아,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야. 그치? 요 놈에. 그치? 그리고 얘는 이제 뭐 똑같이 0이 된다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랬을 때 이제 요게 요건데 얘가 이제 요 모양이 되잖아. 근데 요걸 변형을 해보면 이 식이 이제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야. 여기가 알파 들어간 게 요 모양이니까 알파 빼기 1분의 4 마이너스 알파 첫 번째 게 이렇게 바뀌고 두 번째 게 베타 빼기 1분의 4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되고 세 번째 게 감마 빼기 1분의 4 마이너스 감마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모양을 좀 재밌게 바꾸면 분모는 순서를 바꾸면 1 빼기 알파, 1 빼기 베타, 1 빼기 감마로 바꾸면 셋 다 위치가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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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마이너스가 붙을 것이고 위에는 원래대로 4 마이너스 알파, 4 마이너스 베타, 4 마이너스 감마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여기서 요 모양, 요 모양이나 요 모양이 어디서 본 것 같다 했는데 저 위로 올라가면 바로 요 모양에다 x에다 1을 넣느냐 4를 넣느냐 차이인 거잖아. 아, 그래서 이 본식에다가 x에다 얼마를 넣으면 2를 넣으면 얘가 1 마이너스 알파, 1 마이너스 베타, 1 마이너스 감마 넣으면 1 넣으면 값이 얼마냐면 1 더하기 3 빼기 2 빼기 5 이렇게 돼가지고 7에서 4를 빼니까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되는 거야. 아, 그래서 요 아래 값이 마이너스 3인데 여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냥 3이 되는구나 이렇게 알 수 있고, 위에 값은 요 x에다 4를 넣은 모양이잖아. 그래서 요번엔 x에다 얼마를 넣으면 4를 넣으면은 64, 4를 넣으면 4, 46에 48. 오, 숫자 크네. 그치? 4를 넣으면 2, 4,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5. 그럼 얼마야? 요게 112 빼기 13. 그럼 99가 되네. 99. 그래서 아, 요 위에가 99에서 나누니까 답은 33이다. 이렇게 좀 특이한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보통은 인수분해에 대해서 요 모양이 탁 나와주면 좋은데 얘는 이렇게 나누기를 해가지고 그 모양을 좀 억지스레 찾아줘야 되는 좀 어려운 문제네.